어, 지금 동해에 있다가 제 집에 가서 밥 먹고 좀 쉬었다가 내일 아침에 삼척으로 이동하는 걸로.
네.
코스가 되게 어려워서 기록 달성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대신에 이제 꾸준히 페이스 유지하는 거 연습하러 그리고 페이스메이커도 없다고 그래서
맞아. 응, 응, 연습. 응,
페이스메이커 하기로 하셨잖아요.
맞습니다.
몇 시간 페이스메이커죠?
<laughs> 3시간 20분 페이스 메이커를 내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걱정이긴 한데 JTBC 마라톤을 3시간 21분인데 그치요?
네.
근데 여기 삼척 마라톤은 언덕이 엄청 심한 걸로 알고 있어서
산을 넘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네, 산 넘어서 가야 되는데 <laughs> 3시간 40분 페이스 메이커랑 3시간 20분 페이스 메이커를 고민하다가 20분을 선택을 했는데 저는 둘이서 할 줄 알았거든요.
고도 거의 80m?
근데 저만 됐어요. 혼자 이제 페이스 메이커를 하게 됐습니다.
3시간 40분 페이스메이커 나이 없었어요.
네. 맞아요. 신청하신 분이 없어서 40분은 없는 걸로 그렇게 됐더라고요.
응.
네. 그래서 혼자 해서 좀 더 걱정이 되기도 하고.
화장실이 제일 걱정이잖아요.
맞아요. 지금까지 풀마라톤 할 때마다 두 번씩 화장실을 갔어가지고 사실 서브 3를 한번 해볼까 했는데 그 코스 보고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는 택도 없겠다 해서 언덕이니까 그래서 그냥 진짜 연습 훈련 그리고 페이스를 꾸준히 가는 훈련이지만 이제 페이스 메이커라는 그게 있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당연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4분 43초인가 그렇더라고요.
네. 연습 열심히 해서.
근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여유는 있으면 좋으니까 4분 40초로 계속 밀고 갈 생각입니다. 그러면 한 3시간 18분? 네. 만약에 화장실을 간다? 그럼 1분 안쪽으로 컷하고 <laughs> 바로 뛸 수 있게.
잠깐만요.
예.
제가 화장실 갖고 1분 안에 돌아올게요.
잠깐만요. <laughs>
<laughs> 먼저 가고 계세요.
그게 진짜 걱정인데. 근데 만약에 제가 신청을 안 했으면 사실 페이스메이커가 없어요. 그쵸?
3시간 페이스메이커 다음에 바로 4시간이던데?
예.
그 사이가 완전 없어.
맞아요. 그래서 양해를 먼저 구합니다.
네.
<laughs> 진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뛸 건데, 예, 그게 또 모르잖아요.
맞아.
또 내일 강풍 주의보인가요?
태풍급 강풍이 그,
태풍 좀 있다고도 해서 언덕의 강풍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바다라서 삼척이 바닷바람이 조금 매서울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예.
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저희 앵두걸스 그리고 레어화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앵두걸스와 레어화였습니다. 네. 화려한 쇼 공연. 네, 앵두걸스 레어화의 공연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와주실 준비를 부탁해 바랍니다.
그러면 배번호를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해야 되나 봐요.
그럼 아니면 이거는 등에다가 달고 배번호는 앞에다 달고.
그게 낫겠다.
마치신 후 화장실 또.
오.
어메.
15km. 현재 예상 완주 시간은 3시간 17분 40초. 아, 언덕이 진짜 심합니다. 지금 저 혼자 달리고 있고요. 와, 언덕이 아까 출발하면서 들었는데 15km부터 엄청 심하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진짜 심해요. 네. 와, 코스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첫 출발할 때 잠깐 이제 대화를 나눴는데 동마에서 기록보다 한 10분, 15분 정도 더 걸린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 한 2분 정도 페이스 땡겨놨고요. 사실 화장실이나 이런 것 때문에 땡겨놨습니다. 거의 다 와서는 3시간 19분대로 최대한 맞춰보겠습니다. 와, 바람에 언덕에, 장난 아닙니다. 네, 경치 정말 좋습니다. 언덕이 많아서 힘들긴 한데 어떤 기록 욕심을 내기보다는 약간 LSD 훈련을 언덕에서 한다, 좋은 경치 보면서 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만족스러운 대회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또 내리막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숨 좀 고르면서 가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렇지 날씨는 진짜 좋습니다. 1시간 38분 30초. 맞바람이 너무 셉니다. 와, 지금 25km 다 와 가고 있고요. 지금 혼자 뛰고 있습니다. 지금 4분 50초 정도 페이스. 그래서 예상 완주 기록은 3시간 18분 5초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초반에 조금 땡겨놔서 한 4분 48초 정도 페이스로 가면은 얼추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페이스 조절을 진짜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못하면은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목표는 3시간 19분 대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거기 시간 남지 않아요?
남습니다. 지금 40초 정도 남아요. 네, 지금 페이스로 가면은 3시간 19분 23초입니다.
찍고 있었네? <laughs> 다시 난이도 어땠나요?
난이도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단 괜찮았는데 심한 언덕이 있긴 했어요.
응. 근데 3시간 20분 페이스메이커로 뛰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3시간 19분 거의 딱 맞춰 들어오잖아요.
맞습니다.
만약에 페이스메이커 아니었다면 더 빠르게 들어올 수 있었나요?
그래도 조금은 빠르지 않았을까요? <laughs>
<laughs> 건반.
저는 인천보다 쉬웠어요.
인천보다 쉬웠어요?
네, 바람이 조금 세게 불긴 했는데 그래도 인천보다는 쉬웠다.
그래요? 맞아요. 언덕이랑 맞바람 치는 구간이 있었는데 와, 엄청 힘들었어요. 그때 막 5분 막 20초 페이스로 내려갔어요.
저기 요구르트 받아가세요.
그거 빼고는 괜찮았어요. 오.
공짜 요구르트.
그거 이제 뺄까?
아, 왜? 멋있는데? 멋있는데?
부끄러운데?
아. 어묵도 받아가세요. 어묵. 순위도 해야 되는데?
응.
자, 남원에서 오신 손모철 선수 완주하셨으면 무대 앞으로 속히 와주시기 바랍니다.